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현안 보고에서 더불어민주당 홍의락 의원은 노후된 월성 일 호기에 대한 폐쇄 검토를 포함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.
월성 일 호기, 신고리 이, 삼, 사 호기 그 팔십 년대 작품들입니다. 적어도 팔십 년대 작품들에 대해서는, 어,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같이 이, 논의를 하고.
월성 일 호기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십 년 동안 수명이 연장됐지만 최근 문재인 대통령이 전력 수급 계획에 이상이 없다면 월성 일 호기도 중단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. 백운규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은 이에 대해 즉답을 피하면서 검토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.
경주지진 이후로 저희들이 엄격한 규제를 어, 가지고 어, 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런 규, 그 안전 기준에 상향된 안전 기준에 어, 이 월성 일 호기를 한번 검, 어, 검토를 해야 된다라는 필요성을.
야권은 월성 일 호기 조기 중단에다 경북에 공사 중이거나 계획 중인 원전 여섯 기를 중단하면 천팔백만 명 이상의 일자리 감소와 칠조 오천억 원의 경제적 피해가 발생한다며 대책을 따졌습니다.
원전이 갑자기 잘 나가다가 대통령 말씀 한마디에 이렇게 지역을 나락으로 떨어뜨릴 수 있느냐 이렇게 걱정들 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도 어, 다른 대안이 있는지.
현재 경북에는 울진의 신한울 원전 일, 이 호기가 준공을 앞두고 있고 실시 설계 중이었던 신한울 삼, 사 호기와 부지 매입이 진행되고 있던 영덕의 천지 일, 이 호기는 사업 추진이 중지된 상태입니다. 경북의 신규 원전 건설 중단으로 경제적 피해가 막대한 데다 지역 주민들의 박탈감도 큰 만큼 이에 대한 대책도 함께 추진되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. TBC 황상현입니다.